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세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민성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영빈쌤입니다.
오늘 게임은 블록파괴자라는 게임인데요. 지금 우리가 팀을 나눴어요. 저랑 민성쌤 그리고 세기쌤과 영빈쌤 이렇게 나눴는데 민성쌤이랑 저는 파란색 양털 블록을 깨야 돼요. 요걸 깨야 됩니다. 민성쌤 잘 보세요.
네.
파란색 양털 블록이에요 이거. 세기쌤하고 영빈쌤 요 빨간색 양털 블록을 깨야 됩니다. 그래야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오.
만약에 근데
점수가 올라가네요.
그렇죠, 올라가죠.
오.
근데 지금 잘못 깨서 그래요.
마이너스. 네, 잘못 깼네요.
잘못 깨면은 감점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색깔을 깨면은 마이너스 5점이고 비슷하게 생긴 다른 블록을 깨면 마이너스 10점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점수는 지금 0점인 겁니다.
예.
0.
네, 시간 제한 있나요?
시간 제한은 점수로 할 겁니다. 점수.
아, 점수로.
어느 한 플레이어가 일정
아,
몇 점에?
점수에 도달하면 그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딱 진짜 딱 그만. 자, 막 무시하고 계속하면 안 됩니다.
네.
자, 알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30점으로 가겠습니다. 30점.
30점.
점이요.
그럼 우리는 파랑색 양털 블록이죠.
30점. 그렇죠. 기억해야 됩니다. 양털입니다. 자, 세기쌤 무슨 색깔이죠?
저희는 빨간색 양털 블럭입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시작! 자, 움직여야 됩니다. 자, 우리 파란색입니다. 자, 잘 깨야 돼요. 자, 엄한 블록 깨면 안 돼요. 비슷한 블록이 있다는 거.
아, 비가, 아, 비, 비.
비가 또 때마침 오네요.
<laughs>
오.
오.
아, 이거 비가 너무 오네요.
자, 비 때문에 더 헷갈릴 수 있어.
이거, 악천후 때문에 더 재밌는데?
아, 너무 헷갈립니다, 진짜로.
이거 비도 내리게 하는 건가요? <laughs>
비가 올 줄 몰랐네요, 제가.
아, 갑자기 비 너무,
그냥 하시죠.
자, 컨트롤 중요해요. 컨트롤. 자, 신속하게 가야 됩니다. 신속하게. 지금 최대한 빨리 가야 되거든.
아, 너무 진짜 어려운데?
제가 지금 1등이죠?
네?
제가 1등입니다. 자, 상민세 점수 보이시죠?
혹시 언제 저렇게 점수가.
민성쌤 지금 헷갈리는 거 없죠?
네, 헷갈린 거 없네요.
지금 민성쌤 마이너스 9점인데.
<laughs> 아니, 비 때문에, 아니, 그게 아니라, 비 때문에.
아니, 헷갈리는 게 있구만, 지금. 민성쌤.
이게
아, 잠깐만요. 아, 이게 왜 10점입니까, 이게. <laughs>
자, 지금 제 점수를 다 깎아먹는 지금 상황이 좀.
죄송합니다. 아, 이게 비 때문에 이게.
좋은 팀 구성입니다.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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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자, 점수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란팀 상민쌤 30점이고요. 자, 민성쌤 마이너스 7점.
아, 죄송합니다.
비가 너무 와가지고.
아,
자, 세기쌤 26점, 영빈쌤 15점. 어떻게 됐든 저희는 질 수밖에 없는. 자, 근데 지금 영빈쌤을 능가하는 못하는 플레이어가 나왔습니다.
아, 탈출하는 건가요, 제가?
지금 아, 슬퍼 보여요. 지금 보세요. 지금 민성쌤의 저 애처럼. 아, 갑니다. 준비됐죠?
네, 잠깐, 잠깐.
네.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
민성. 자, 지금 아, 지금 불안한데 지금.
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시작! 민성쌤.
네.
자, 파란색입니다.
네.
이 빨간 양털이 덜 나오는 것 같아.
파란색.
이게 좀 이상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파란색이 이게 지금 유리한 게임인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닙니다. 지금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자기가 깨는 블록은 랜덤한 위치에 하나 더 생겨요.
와우.
그러니까 많이 깨면 깰수록 또 블록은 나온다 이런 얘기죠.
아.
저는 벌써 순식간에 지금 14점, 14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떨어졌어. <laughs>
아니, 영빈쌤 왜 떨어지는 거죠? 크리에이티브 모드인데.
아, 쭈빼기. 컨트롤 잘못했어요.
대체 아니, 아, 지금 약간 영빈쌤 캐릭터 안 뺏기려고 지금 못하는 척 하는 건가 지금?
아. 아, 네. 아, 잘못 깼다.
안 돼.
큰일 났다. 아.
아직 기회는 있으니까.
지금 위쪽에 더 많네. 저는 실수는 없습니다. 실수 없다. 실수난 없다. 지금 절대 가까이서 봐야 돼요. 멀리서 보면 안 돼요. 자, 하나 남았고. 그만! 그만!
아.
그만!
<laughs>
와,
아.
아,
자, 민성쌤 끝까지.
아, 저건 빼야죠.
이거 반칙이죠, 반칙.
끝까지.
아니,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 진짜.
몰수패.
아, 저 30점이고, 민성쌤, 아, 12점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까 하나.
아, 저 12점인가요?
정직한 플레이, 페어 플레이.
<laughs>
자, 민성쌤 지금 게임도 못하는데 약간 dirty play 하면은 이거 이미지 완전.
<laughs>
아,
아, 32점, 맞죠?
아!
예.
승리! 아!
아.
자, 이번 게임은 좀 달리 하겠습니다. 세기쌤이랑 저는 점수를 체크하지 않겠어요. 저희는 아무리 감점돼도 상관없어요.
오.
영빈쌤과 <laughs> 민성쌤 점수만 중요해요.
민성쌤.
누가 누가 못하나?
아,
아, 그렇죠.
아, 그러면 콘크리트를 깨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저랑 세기쌤은 남의 걸 깨주면 되는 겁니다. 점수 체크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따라다니면서 방해를 하면 돼요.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영빈쌤을 따라다니면서 깰 것 같은 거 먼저 깨는 거죠.
아.
요런 식의 전략 아시겠죠?
네.
요런 겁니다. 자, 스킨을 잘 봐두세요. 시작!
네네네.
긴장이 너무 되는데, 이거? <laughs>
지금 영빈쌤 어디 가는 거죠? 아, 영빈쌤, 오, 빨라. 영빈쌤 빨라, 빨라, 빨라.
아, 좋아요. 어우.
아, 안 보여.
좋아.
<laughs>
지금 다 없애고 있어요, 제가 지금.
민성쌤 뭐 하는 거야? 지고 있잖아 지금.
잘하고 있어요. 왜 그래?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이거 진짜.
민성쌤, 자, 끝내야죠.
네.
컴퓨터 업그레이드 하셨나요 지금?
와, 또.
아, 저 어제 <laughs> 정리를 좀 했어요. 다시 속도가 빨라졌어요.
아, 25점.
아.
포기하고 싶어진다.
아니야.
하면 안 돼요.
아, 28점. 아, 민성쌤.
아니, 뭔가 뭐 괴롭히는 재미가 있는데요, 이거?
아.
끝났다.
아, 끝났다.
끝, 끝.
아!
자, 민성쌤 20점, 영빈쌤 30점.
쭈빼기. 네.
아, 저 방해 많이 했는데 저 마이너스 205점인데.
방해는 205점인데 뭐 하셨습니까? <laughs>
자, 지금 고개 숙인 모습.
벌써 고개 숙이고 있어요.
제가 졌어요.
아, 마지막 판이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마지막 판은 반대로 가겠습니다.
원래 응?
시작하! 네, 굉장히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컨트롤이 필요해요.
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게 우리 마인크래프트에서 비 온다.
아.
아, 좋아요. 현우.
아니, 파란색이 더 어려워요, 이거 보니까.
아, 안 돼.
맞아요.
파란색이 이게 비 오니까 비 색깔하고 비슷해.
똑같아. 아, 진짜로.
저 앞서고 있죠? 자, 지금 영빈쌤 어딨어요, 지금? 영빈쌤?
그냥 빨간 거 다, 빨간 거.
영민쌤 방해 좀 해봐요, 지금.
어디 갔지? <laughs> 상민쌤 놓쳤어.
자, 저 여기 있어요, 영빈쌤. 아이고, 참, 우리 영빈쌤.
아, 방향 이제 시작합니다.
자, 저 25점입니다.
빨리 깨요, 깨요, 깨요. 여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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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30! 10!
30, 30, 30.
이겼다!
쌤 30.
와.
30. 아.
엄청 긴장되는데요.
상민쌤 28점, 세기쌤 30점.
아.
오늘의 승리는 빨간팀 영빈쌤과 세기쌤입니다. 자, 박수. 아, 오늘 게임 재밌었나요?
네.
자, 블록 파괴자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팀플하기 아주 재밌는 게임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아하.